기다려주일 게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기다려주일 게임이에요. 더욱 많은 친구들이 교회로 들어갑니다. 예배 시작종을 칠 때까지 몇 명의 친구들이 교회에 있는지 알아맞히는 팀이 승리. 자, 그럼 게임 시작해볼까요? 준비. 시작! 준비. 시작! 준비. 시작! 준비. 시작!
오늘의 게임 끝!
우리 예수님 사랑 넘쳐 흘러요. 우리 예수님 사랑 넘쳐 흘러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달리신 주님, 우리의 마음속에 영원히 간직할게요. 우리 예수님 사랑 넘쳐 흘러요. 우리 예수님 사랑 넘쳐 흘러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달리신 주님, 우리의 마음속에 영원히 간직할게요. 우리 예수님 사랑 넘쳐 흘러요. 우리 예수님 사랑 넘쳐 흘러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달리신 주님, 우리의 마음속에 영원히 간직할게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달리신 주님, 우리의 마음속에 영원히 간직할게요.
나에게 당신은 하늘 아빠가 내려주신 참 소중한 귀한 선물이에요. 나에게 당신은 하늘 아빠가 내려주신 참 사랑스러운 가장 큰 멋진 선물이에요.
당신을 사랑하시는 당신을 위로하시는 아빠의 그 사랑을 나눠요. 당신을 사랑하시는 당신을 위로하시는 아빠의 그 사랑을 나눠요. 힘든 일 많겠지만 쓰러질 일 있겠지만 서로 아껴주면서 아빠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걸어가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를 위로하시는 아빠의 그 사랑을 전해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를 위로하시는 아빠의 그 사랑, 그 사랑을 전해요. 힘든 일 많겠지만 쓰러질 일 있겠지만 서로 아껴주면서 아빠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걸어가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를 위로하시는 아빠의 그 사랑을 전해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를 위로하시는 아빠의 그 사랑, 그 사랑을 전해요. 그 사랑, 그 사랑을 전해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를 위로하시는 아빠의 그 사랑을 전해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를 위로하시는 아빠의 그 사랑, 그 사랑을 전해요. 그 사랑 우리 함께 전해요.
옛날 어느 마을에 아버지와 두 아들이 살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두 아들을 무척 사랑했어요. 두 아들 중에 큰 아들은 아버지 말씀을 잘 들었어요. 하지만 작은 아들은 노는 것만 좋아하는 말썽꾸러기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작은 아들은 집을 떠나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집을 떠나면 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아버지! 저에게 주시려고 했던 재산을 미리 주세요. 전 집을 나가서 살고 싶어요.
아니, 뭐라고?
아들아, 세상은 살기가 어려운 곳이란다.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렴.
아버지, 저도 이제 어른이에요. 전 혼자서도 잘 살 수 있어요.
아버지는 아들을 떠나보낼 생각에 마음이 아팠지만 작은 아들이 원하는 대로 재산을 주어 떠나보냈어요. 아버지의 재산을 받은 작은 아들은 집을 떠났어요. 크고 화려한 도시에 도착한 작은 아들은 매일매일 먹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 사고 싶은 것을 사며 마음대로 살았어요.
<laughs> 내 맘대로 사니까 진짜 좋다. 진작 집을 나올 걸 그랬어.
작은 아들은 매일 밤마다 새로 사귄 친구들을 불러 맛있는 음식과 비싼 포도주를 마셨어요. 그리고 왕자처럼 비싼 옷과 보석들을 잔뜩 사며 돈을 마구 썼어요. 결국 작은 아들은 아버지에게 받아온 전 재산을 모두 써버리고 말았어요. 돈이 떨어지자 작은 아들 주변에 있던 친구들도 모두 떠나고 작은 아들은 빈털터리에 외톨이가 되었어요. 배고픔을 참다 못한 작은 아들은 어느 집에 일꾼으로 들어갔어요. 주인이 작은 아들에게 말했어요.
이봐, 이봐. 빨리빨리 움직여야지. 돼지 우리도 깨끗하게 청소하고 돼지 밥도 부지런히 줘.
아, 너무 배고파. 돼지들이 먹는 거라도 마음껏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작은 아들은 너무 힘들고 슬펐어요. 그때서야 아버지 생각이 났어요. 아버지가 너무너무 보고 싶어졌어요.
아버지는 날 항상 사랑해 주셨는데, 아버지 집에는 그 많은 하인들도 다 잘 먹고 잘 사는데 난 여기서 굶어 죽는구나. 안 되겠다. 아버지께 돌아가서 내 죄를 용서해달라고 빌고 나를 하인들 중에 하나로 여겨달라고 부탁드려야겠어.
작은 아들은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아버지가 계시는 고향집이 점점 다가오자 작은 아들은 걱정되고 불안했어요.
아버지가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하실까? 난 아버지가 주신 재산을 모두 쓰고 거지가 돼서 돌아왔으니 아버지가 용서해 주시지 않을지도 몰라. 그럼 난 어떡하지? <laughs>
작은 아들은 울면서 고향집을 향해 걸어갔어요. 그런데 저 멀리 고향집 대문 앞에서 아버지가 보였어요. 아버지는 작은 아들이 돌아올 때까지 매일매일 문 앞에서 기다렸어요. 멀리서 거지 모습을 한 작은 아들이 오고 있는 걸 보자 아버지는 달려가 꼭 안아주었어요.
아버지!
전 큰 죄를 지었어요. 이제 아버지의 아들이라 부르지 마시고 하인이라고 불러주세요.
얘야, 무슨 소리니? 나는 매일매일 너를 기다렸단다. 내가 재산을 가지고 집을 나갈 때도 널 사랑했고 지금도 여전히 너를 사랑한단다. 너는 내 아들이야.
아버지가 하인들에게 말했어요.
내 아들에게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손에 반지를 끼우고 귀한 신발을 신겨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잡아라.
아버지는 큰 잔치를 베풀고 즐거워하였어요. 작은 아들은 비로소 아버지의 큰 사랑을 깨달았답니다.
나 주님께 드립니다. 내 마음을 담아서 예수님 사랑에 나 감사드리며 내 사랑 올려드리네. 참 사랑 보이신 주님 모두 다 헤아리진 못해도 작지만 내 마음을 다해 주님께 드립니다.
나 주님께 드립니다. 내 마음을 담아서 예수님 사랑에 나 감사드리며 내 사랑 올려드리네. 참 사랑 보이신 주님 모두 다 헤아리진 못해도 작지만 내 마음을 다해 주님께 드립니다. 작지만 내 마음을 다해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